잘생겼는데 바람 많이 핌. 애매한데 너만 바라봄. 근데 후자인데 얼굴이 많이 애매해.
저는 이제 박하기 전에 아니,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를.
너무 수줍은 애인, 너무 뻔뻔한 애인. 키스하고 있는데 혀, 혀 돌려도 돼?
싸도 돼?
오늘 초복이니까 인간적으로 삼계탕 먹어야겠지?
여러분 초복 중복 아시죠?
너 초복 몰랐다며.
알아요. 초복 삼계탕 먹는 날.
무슨 초인데?
새로 시작하는 초.
어?
새로 시작하는 초.
중복은?
중간 시작하는 중.
어.
고복 고복.
고복? <laughs> 초죽.
근데 삼계탕도 약간 전복 삼계탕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괜찮.
근데 요즘에 삼계탕이 원가가 엄청 올랐대. 반계탕을 먹을래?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아씨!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죄송해요 여러분.
어 맞죠?
가게에서의 우주의 본 모습인가봐.
놀래가지고 제가 놀
방송이 꺼졌을 때 우주의 본 모습.
놀 놀.
자기도 지금 약간 본 모습이 나와버려가지고 얼굴 빨개진 것 봐.
제가 제가 화를 평소에 안 내는 사람인데 놀래가지고 갑자기 시원하게
어.
아니 난 엑소시스트인 줄 알았어.
튀길래 그래도 흰옷
애기들 침대에 누워있다가
이거 이반이었어. 너무 무섭다.
홍진경 악마년처럼.
어우.
악마 같은 년. 나 그리고 너무 억울한 거 있잖니. 기사 난 거 얘기하잖아 사람들이. 기사가 여러분 잘못 났어.
음.
오보예요 오보. 아니, 삼천 얼마라고 처음에 써있더라고 대부분 기사에. 우리 채널은 매출이 삼천 얼마가 나오면은 적자예요. 우리는 나가는 인건비만 한 삼천 나오겠다. 댓글을 봤거든? 허, 댓글들이 무슨 거의 거의 우리가 무슨 흉악
눈에서 피날 것 같던데?
음.
범죄자 마냥 죽여버려야 된다, 없애버려야 된다고. 밖에 돌아다닐 때 조심해야겠어. 누가 길거리에서 알아보고 어머 새끼 이러면서.
십자가 들면서 다미안이 같은 거 들면서 야 이 새끼 이 새끼야 하면서 이제 막
걱정되긴 해.
동준님 공주처럼 드시네요.
공주지긴 하지.
공처럼 먹는 거 뭔데?
암 이렇게 암 이렇게 먹잖아요. 암 암.
아우 이거 뭐야 누구 거야.
내가 내가
아우 나 이런 거 너무 안 하는. 아 원래 했지 참.
또라이 아니야.
우주 원래 일본 갔을 때 호빠 간다 그랬는데 호빠 갔니?
감사합니다.
갔어 갔는데
갔어? 아, 일본 호빠를 내가 가가지고 좀 신문물을 배워왔어야 되는데. 뭐.
아우 개씨비는 한국이 최고야. 장담하는데 오빠 가면 일본 식성 일도 없어.
아니.
그 일, 일본 오빠들은 붙어있잖아 전광판에 이렇게 에이스
아니.
어.
누구 누구들 붙어있단 말이에요.
음.
다 수영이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로. 게이 술집을 간 거야 나는 오사카에서.
음.
근데 정말 뻥 안 치고 가게가 다 작아. 이 방만 해. 일본 끼순이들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아 막 깜빡 막 이러고 뒤에서 씨발 진짜 레알로 내가
아 진짜로?
왜?
물어봤어. 게, 이 일본 게이에서 어떤 스타일 인기가 많아요 하니 턱수염 많고
그치 안 맞지.
어, 그건 들었어.
머리 짧은 스타일.
나 수염.
오빠 죄송한데 제가 저 공항 올 것 같아가지고 다른 데 소개시켜주시면 안 돼요?
어.
여기보다 좀 넓은 데가 있다. 거기를 가자. 근데 여기 거기 좀 넓었어.
어.
근데 괜찮은 사람들도 있는 거야.
아, 물이 좀 괜찮아
머리 좀
어,
거기는.
괜찮아진 거야 갑자기.
맛이 맛이 나 맛이 나는 사람들?
끼순이가 없었어 일단 끼순이가. 그리고 어떤 한 잘생긴 사람이 나한테 되게 이쁘다는 거야.
어.
아 오늘 걸렸다 씨발 새끼. 이랬는데 그냥 이쁘다라고 말만 한 거였어. 도쿄로 넘어갔어.
응.
도쿄는 또 크잖아요. 종로처럼 게이 거리에 가서 그 여자들 호빠는 모르겠어.
응응.
내가 가본 게이 호빠는 뭐냐면 룸이 아니에요. 가라오케 형식으로 애들이 막 그냥 돌아다녀. 테이블을 뛰는데 너 너 앉아 하면 앉는 순간부터 테이블 차지가 붙는 거야. 이년들이 아까 끼순이들 막 앉았어. 이 사, 진짜 너무 끼스러워.
응응.
일본 끼순이들은 진짜로 동동원이 곱하기 열 배야.
얼마나 끼스러운데?
머리 짧은데 화장은 진하고 귀걸이 달고 여기다가 응응 막 이래.
목소리.
개끼순이 같은데요?
저도 일본에서 돈 털렸었거든요. 그 양아치 형들한테 돈 뺏겼었거든요. 그 일본에 오사카에 클럽 많잖아.
어.
역대 씹스러워 클럽이. 틈 자체가 아예 없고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붙어서 있어요 다.
응.
갑자기 양아치 무리들이 흰 색깔 무슨 약간 이레즈미 같은 노란머리 양아치가 해서 오는 거야. 애들이 패거리가. 내가 어? 저 사람 무섭다 해서 나는 사이에서 뭐 묶여있으니까 이렇게 갑자기 내 뒤로 쓱 오더라고.
어.
일본 깡패가 주머니에서 빼갈라고. 현금 많으니까 한국인들은 이렇게 돌았어.
아,
몸을 피했어.
어.
근데 그 일본 양아치들이 아야야 하더니 이거를 사람 이거 다 밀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우르르 다 넘어질 거 아니야. 넘어지면서 싹 빼간 거야. 근데 그 와중에 걔네들 그래도 그나마 착했던 게 내가 한국이니까 여권은 인퍼에 던지고 돈만 싹 빼갔더라고. 아야야 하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현타가 너무 와서 막 이거 말도 안 통하고. 그래서 저기 그 오사카에 강 있지. 이거 있잖아. 도톤보리, 도톤보리인가 이거? 거기 강에서 너무 슬퍼가지고 돈 다 털렸고 개맥주 전에 이제 여수 한바다를 듣고 있었어. 이렇게 노래 들으면서 이제 이렇게 강 보면서 아 족같다.
그랬구나. 일본이 스파를 잘 하나?
나는 별로였어.
일본은 스파 진짜 못할 것 같아. 압이 약하잖아.
어쨌든 호, 호텔.
스파는 확실히 동남아가 싸고 잘해.
응,
난 발리 갔을 때 마사지 받았는데 갈 때마다 그 호텔에 스파를 무조건 받았어.
응, 응, 응.
진짜로 다들 한 십 분 만에 나를 재우는 거야. 그 정도 스파를 계속 받다가 아, 로컬도 한번 가볼까? 유명한 브랜드인데 한국 사람들 진짜 많이 가는 브랜드 있거든?
청담 사이.
아니 아니 <laughs> 그건 한국에 있는 거고 호텔 스파만 받았었잖아.
어.
그 발리 와가지고 그래 기대감을 낮추고 낮추고 낮춰서 갔는데 처음에 일단 수건부터 수건에서 약간 걸레 빤 냄새가 나.
어, 어, 어.
이거 얼굴까지 들어가 있는 풀 마사지를 했거든. 처음에 했는데 압이 조금 뭔가 약해. 그래 로컬이니까 제품을 이렇게 바르고 하는데 한 이십 분째 똑같은 데만 이것만 하고 있는 거야. 무슨 그 디제잉 하듯이 약간 귀찮은 듯이 약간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진짜로. 근데 걔네들이 얼굴 하기 전에 발 마사지를 해주더라고. 어머 발이 너무 잘 푸는 거야.
어.
발 시원하다 했는데 발 마사지를 하다가 <laughs> 얼굴에다가 그걸 엉덩이 비비는 거야. 너무 놀래가지고 아! 어! 어우 소름 돋아.
이제는 떨어뜨리고 반성도 안 해.
반성해야 돼 흘리면?
옛날에는 그래도 아 미안 아 이러는데 이제는 그냥
너 옛날에 밑에 있었던 애들 그 웃긴 일 있지 않았어?
어. 난 거의 음식으로 하는데 이름.
사람 이름을 음식으로 지어?
아, 그러니까 이제 이쪽 어플로 해서 이제 뽑았어요 애를. 사진 너무 잘생긴 거야. 미소년가라 이거는 이거 얘만 있으면 떼돈 벌겠다. 내가 연락을 했어. 이제 만났어 실제로. 일단 허위 매물이었어 당연히. 이게 왜냐면 실제 허위 허위 매물이었어.
아, 뭐, 뭐, 뭔 매물?
아, 사진은
허위 매물?
왜냐면
아, 다 사짜였다고?
어떤데?
걔 이름 내가 이제 너 동석이로 해라 이름. 일단은 급하니까 손님 하나가 거의 안 쳐요. 그냥 보여주면 형 소이스 보여줄게 했는데 이제 너 동석이야 들어가서 그냥 안녕하세요 동석입니다 하면 돼. 네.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오동석입니다 이러는 거. 내가 약간 고광열입니다 그 있지.
고광열입니다.
그분은 이십 일 동안 꽁을 쳤습니다. 이십 일.
방마다 방마다 그럼 오동석입니다 하고 다니는 거야?
방마다 다 일 번이요, 이 번이요, 삼 번이요 이러는데 마지막에는 어 동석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술은 잘 해? 그러니까 술 뭐 세 번까지 먹는데 소주로. 아 그래 그래 차라리 뭐 들어가서 술기를 맞추자. 들어가서 임페리얼 반병 먹고 취해가지고 에! 에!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진짜로.
너 오버하지 마.
아 진짜로 쳐서 이거는.
어, 근데 강남 애들은 인사할 때 동준이요, 우주예요, 정우야 왜 이러더라?
어 그렇게 말해.
가게마다 다른. 나는 번호가 편할 것 같은데.
어.
이름은 헷갈리는데 번호는 손님들이 메모장에 적기도 편하거든.
내가 메모장을 캐라고 얘기를 안 한 거야.
어.
그래서 어떻게 오빠 있어요니까 걔는 쓰지도 않아. 머릿속에 있어.
아 머릿속에 있어?
<laughs> 진짜 일 번, 칠 번, 십육 번, 삼십이 번, 그리고
진짜 많이 다녀.
와 암기.
아 팔 번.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이상형을 볼 때 제일 좋아, 중요하게 보는 당연히 성품이 인품이죠. 인품.
착한 사람, 배려심 많은 사람, 도덕적인 사람. 착한데 노식 vs 더러운데 완 성격 더러운데 완식. 저는 성격 더러운데 완식. 착한데 노식 vs 성격 개, 개십창인데 완식.
한 명은 한 명은 개씹 싸가지 완식.
노식이랑 연애를 왜 해? 인성이 어느 정도로 쓰레기야?
국물 좀 짜면 던져버리고 약간 이런 이런.
<laughs> 야 너무 좋아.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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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여와.
야 씨발 다시.
<laughs> 서방님 요리 북엇국. 어, 음, 음,
너무 잘생긴 애가 막 몸도 좋은데 팬티만 입고 던져.
그건 뭐야? 그치, 그건 뭐야?
다시 치우라고. 아 빡쳐. 얘 빨아. 야, 야 빡쳐 빨아. 야 지금 빨아 그냥. 엎드려 널어먹게.
어?
야, 너무 쌍스러워?
연애 밸런스 게임 계속 해볼래? 잘생겼는데 바람 많이 핌. 애매한데 너만 바라봄.
잘생겼는데 바람 피는데 중전 나잖아.
모르지. 근데 매일매일 매일매일 떨림에 사는 거지.
아,
저는
근데 후자인데 얼굴이 많이 애매해. 데이트를 하는 와중에도 계속 막 고민이 들어.
의아 의아해 막 아, 헤어져야 되나?
아 커피를 몇 잔 먹는 거야?
박 타기 전에 아니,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를.
근데 우리는 얼빠인 것 같아.
하긴 너는 얼굴 몸 중에 무조건 얼굴이잖아.
나도 몸 아니야.
몸 안 보잖아.
나는 사실은 얼굴보다는 체형이야.
또 오빠 뚱식이야?
아니야. <laughs> 너무 수줍은 애인, 너무 뻔뻔한 애인.
손 잡아도 돼?
아우 씨발 족같은 년아.
키스하고 있는데 혀, 혀 돌려도 돼?
싸도 돼?
좀 우주 vs 채야.
우주 vs 제아는 막 진짜 아예 그냥 이성으로 본다면
애인 상대로는 솔직히 우주가 낫지.
내가 낫지.
난 제아가 나을 것 같은데?
너 되게 센 거 좋아한다. 너 쟤야.
아, 안 지우셔도 돼요.
아, 연기해도 돼 이런 거.
음, 이제는 너무 다 지우면 안 되기 때문에.
난 이제 화가 안 나. 음, 화, 화가 안 나 이런 거. 진짜로. 내가 못생겼는데 멍청하면 답이 없는 거야. 아니, 뭐라도 하나 있으니 내가 지금 여기 앉아서 이제 너 밥 먹고 있는 거지.
내가 느끼는 건데 사람은 어떤 거라도 하나만 잘하면은
음.
맞아요.
먹고는 하나, 하나만 잘하면 돼.
하나만.
하나만.
전문성 있게.
정우는 뭐 잘해?
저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할라 그래?
형, 형도 잘하시는 건 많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많지는 않으시잖아요.
<laughs> 약간 나는 다 약간 애매해.
<laughs> 애매하죠, 다. <laughs>
약간 얻어 걸린 것 같기도 해.